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베드로전서는 박해, 박해받았던 로마 시대 초대 기독교인들에게 베드로가 전하는 편지입니다. 이제 힘을 내라, 이겨내라. 너, 곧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너희를 위로하시고 칭찬해 주실 것이다 라고 격려하고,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이 받는 고난을 어떻게, 어떤 자세를 가지고 받아야 하는지를 권면하는 내용의 서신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함께 진짜 예수쟁이에 대해서 말씀을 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은 쟁이라는 단어의 뜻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멋쟁이, 뭐 고집쟁이라는 단어에 사용되는 쟁이는 사전적으로 그것이 나타내는 속성을 많이 가진 사람의 뜻을 더하는 접미사입니다. 사전적인 의미로 그렇다면 해석을 한다면 예수쟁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속성을 많이 가진 사람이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칭찬의 의미가 되어야 할 텐데, 실제로 누군가에게, 누군가 우리에게 와서 이 예수쟁이야! 라고 한다면 우리의 기분은 어떨까요? 그때 우리가 기분이 좋을지 나쁠지 우리 한번 설교 끝나고 한번 더 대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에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시험을 불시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불은 많은 곳에서 쓰이지만 금을 정련할 때도 쓰입니다. 금이 정련받, 금이 정련될 때에는 약 삼천 도의 열을 가해야 그 금의 불순물이 제거가 되고 이제 순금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그리스도인들이 당하고 있는 현재의 고난, 즉 불시험은 우리의 믿음을 정련하고 깨끗하게, 깨끗하게 되는 수단으로 이해하기를 바라면서 베드로가 이제 우리의 시험을 불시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혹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중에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들과 밥을 먹을 때 기도하는 것을 한 번도 망설이지 않은 친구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옛날에 성탄절 때였나요? 아마 꽁트를 하시면서 이제 중고등부 친구들이 꽁트를 하면서 밥 먹고 식사 기도를 할 때 식판을 내려놓음과 동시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고 밥을 먹는다는 얘기를 작년에 제가 기억을 하는데, 저도 참 학생 때를 생각하면서 되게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학생들이 왜 그렇게 기도를 할까요? 가벼운 이야기로는 사실 뭐 내가 기도를 하고 눈 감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내 반찬을 다 집어 먹을까봐 이 이유도 일 수 있고 이유일 수도 있고, 조금 진지하게는 아마 저 친구들이 내가 기도를 하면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기 때문일 것입니다. 직장 상사에서, 직장 회식에서 상사가 권하는 술을 거절하는 것, 주일의 시간을 다른 것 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믿지 않는 가족들과 끊임없이 제사와 같은 문제들로 갈등하는 것 등 우리의 믿음을 지키거나 드러내는, 드러내는 행동을 하는 것에 있어서 어느 것 하나 쉬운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고난에 끊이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이겨내려 노력할 때에 우리의 신앙은 즉 그 고난, 즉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더욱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베드로는 우리가 겪는 고난을 이상히 여기지 말아야 할 이유와 또 거기서 더 나아가서 고난 속에서 현재의 즐거움을 강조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고난을 즐거워할 수가 있습니까? 고난을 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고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주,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고난 받는 사람들, 즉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머리 위에 계시다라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고난을 받는 이유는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그를 따르기 때문이었습니다. 영화 쿼바디스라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영화에 보면 초대교회 사람들이 박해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경기장 콜로세움 같은 걸 생각하면 편하실 텐데 그 가운데 기독교 사람들을 묶어놓고 사자를 풀어놓죠. 그리고 그 주변에서 사람들이 그걸 구경하고 환호성을 지르고요. 그런데 그런 당장 눈앞의 사자에게서 내가 지금 물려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 초대교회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잘못했다, 예수 믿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하게 찬송을 부릅니다. 죽음을 눈앞에 두고 찬송을 부르고 바울이 어떤 상황에서든 항상 기뻐하라 라고 권면할 수 있는 까닭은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사자, 나를 괴롭게 하는 고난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고난 너머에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권면과 같이 고난 앞에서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마산동부교회 성도들 또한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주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많이 듣는 말인데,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해도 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참 저, 저, 우리가 정말 무언가를 잘못해서 내가 뭘 잘 실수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냥 갑자기 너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해도 돼? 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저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정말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 중에 정말 신앙이 없, 기도, 종교가 없고 무교인 사람들은 전 잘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절 다니는 사람은, 성당 다니는 사람은 그렇게 해도 됩니까? 비기독교인들보다 기독교인들에게 이처럼 더 엄격하고 엄격한 기준과 잣대를 우리에게 드-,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기에 때로 그것은 정말 불공평하다, 치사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것은 감사하고 기뻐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다른 종교보다 기독교에 예수를 믿는 이들에게 예수님께 기대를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쟁이라고 놀리고 구박하고 괴롭게 한다면 우리는 정말 우리를 향한 그들의 기대에 맞게 우리 정말 예수쟁이의 삶을 보여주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기독교를, 교회를, 하나님을 바라보고 평가합니다. 당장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참아야 하고 또 내 감정을 숨기고 때로는 바보처럼 참고 웃으며 넘겨야 하는 그런 것들이 세상이 그렇게 끊임없이 나에게 주는 고난을 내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마태복음은, 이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의 산상수훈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화면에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산상수훈에서 이야기하듯이 삼 절부터 쭉 이야기하듯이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유하고 예수에 의해 주리고 목말라 하면서 그 마음이 평, 그 마음이 청결하여서 자신이 가는 곳마다 화평을 이루는 자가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이고 진짜 예수쟁이인 것입니다. 그래야 해서 하나님의 복을, 그 사랑을 받는 것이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러하였듯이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박해받는 자들이 천국의 주인이기에 그 고난을 너희가 받으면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받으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십오 절에서 또 다른 의미의 고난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욕심 때문에 벌인 일들로 인해 찾아오는 고난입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여기서 우리는 일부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을 따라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여서 성적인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권력과 욕, 명예의 욕심을 내고 탈세와 같은 금전적인 문제들 때문에 세상에서 손가락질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당해야 하는 고난은 그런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서 찾아오는 고난을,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과는 다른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그런 고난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받아야 하는 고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을 따르며 따라가며 받는 고난뿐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따르다가 고난을 당해야 우리에게 칭찬이 있지. 스스로 만든 잘못 때문에 스스로 만든 문제로 인한, 인해서 따라오는 비난, 손가락질을 참는다고 우리에게 무슨 칭찬이 있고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삶을 철저하게 돌아보고 철저히 하나님 앞에 서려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욕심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에 철저히 못 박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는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한 권면의 실체를 더욱 분명히 드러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에 신앙은 곧 죽음이던 시대를 살던 그런 위협 속에 살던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강력한 권면이며 또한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십육 절에서 나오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따라서 진정한 믿는 자의 삶을 살았던, 너무나 그리스도와 닮은 삶을 살았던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보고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들을 보고 칭찬의 의미로 붙여준 단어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입니다. 여기서 이사, 베드로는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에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스도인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이 편지의 독자들에게 예수님의 그 길을 따르면서 고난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도리어 그 고난이 너희가 누구인지를 가르쳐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고난을 받을 때에 즐거워하고 자랑스러워하는 태도를 지니라고 말, 말합니다. 우리가 진짜 예수쟁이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노력할 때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기 위하여서 연단되어지는 그 목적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함이 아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드러내는 것 사실 쉽지 않을 때가 많죠. 중고등부 친구들은 사실 더 그럴 거고 대학에 가면 더 그럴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께 그 삶을 인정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임을, 예수님을 따르는 자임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랑스럽게 여겨야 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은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면 사람의 칭찬은 알아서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짜 예수쟁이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건 참 쉽지 않습니다. 포기해야 할 것도 너무나 많고 내가 버려야 할 것도 많고 참아야 할 것도 참 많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매맞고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할 수가 없으셔서 십자가에 조-, 달려서 조롱당하고 고난당하셨겠습니까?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이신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을 다 내어버리고 그 고난을 온몸으로 온 삶으로 받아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을 쓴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세상의 조롱과 핍박을 받으면서도 그를 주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앞둔 전날 밤에 깊은 고통 속에 놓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참아냈습니다. 그 길은 예수를 따르는 길이었고 예수를 닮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진짜 예수쟁이로 사는 것이 때로는 얼마나 괴롭습니까? 가끔 내가 왜 예수를 믿었나 하고 후회를 할 때가 있진 않으십니까? 바울도 그것을 알기에 또 이야기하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는 것이 단지 이 세상, 이 세상에서의 삶뿐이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일 거라고. 하지만 우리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걸었기 때문에 우리는 불쌍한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영광스러운 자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그 길의 끝에는 우리 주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늘이 아니라 내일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늘나라 사람들입니다. 이 땅은 그저 우리가 나그네처럼 잠시 왔다 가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이 땅의 고난이 우리에게 뭐 그렇게 대단한 것이 되겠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지금의 고난이 아니라 그 너머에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칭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사람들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봅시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앞에, 오늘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고난들, 수많은 시험들을 이겨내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부끄럽지 않은 진짜 예수쟁이가 될 것입니다. 우리 그렇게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예수쟁이로 살아봅시다. 그리고 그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예수쟁이야! <laughs> 어떻게 들리십니까?